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유필름의 고대감입니다. 오늘은 color grading의 놀라운 도구, 바로 디핸서 프로 플러그인을 함께 살펴볼 예정이에요. 제가 사용하는 파이널 컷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olor grading의 세계로 들어갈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Dehancer 설치입니다. 걱정 마세요. 설치는 아주 간단합니다. 다운로드 후에 설치 패키지에 있는 Quick Setup Guide를 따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설치 후에는 Final Cut을 재시작하는 걸 잊지 마세요. 까먹지 않으셨죠? 다음은 Dehancer를 프로젝트에 추가하는 시간이에요. Final Cut을 열고 Effect 아이콘을 클릭해 봅시다. 아, Command 오도 괜찮은 단축키입니다. Film Emulation 그룹을 찾아서 Dehancer Pro를 클릭하고 클립에 drag and drop 해보세요. 혹은 더블 클릭만으로도 마법처럼 적용이 됩니다. 여러 클립에 동시에 Dehancer를 적용하고 싶으신가요? Final Cut에서는 조금 트릭이 필요합니다. 같이 살펴보죠. 어렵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가장 쉬운 방법은 설정이 완료된 클립을 복사해서 다른 클립에 붙여넣는 거예요. Command C로 복사하고 Command Option V로 붙여넣기 하면은 마법처럼 간단하게 아주 쉽죠? Dehancer preset을 살펴볼 시간이에요. 시작하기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제가 느끼기엔 마치 셰프의 비밀 레시피를 밀키트로 만들어 준 것 같아요. 한번 둘러볼까요? Dehancer는 디지털 비디오와 사진의 진정한 영화적 느낌을 주는 육십 개 이상의 사진 및 영화 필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효과 탭에서 다양한 Dehancer preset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preset들로 클릭 몇 번 만에 전문가처럼 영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좀 더 자세히 Dehancer의 효과와 조정 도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도구들로 여러분의 편집 실력을 한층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습니다. Dehancer는 모든 아날로그 기능을 정확하게 emulate 합니다. 필름 grain, halation, bloom, 필름 breath 및 damage, overscan과 같은 현실적인 필름 효과를 적용하여 즉각적이고 빈티지한 프로세스 및 영화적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Dehancer 필름 grain은 단순히 스캔하여 overlay한 것이 아닙니다. 독특한 알고리즘은 색상 및 밝기, 세부사항을 기반으로 작은 알갱이로 이미지를 재구성합니다. Halation. 이 필름 emulsion 효과는 광원, 하이라이트 및 대조되는 가장자리 주변에서 빨간색, 주황색 후광으로 나타납니다. Halation은 피부톤을 더 생동감 있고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Bloom, 밝은 물체 주위에 부드러운 광채나 안개는 빈티지 룩을 정교하게 만듭니다. 이는 전통적으로 광학 필터, 이국적인 렌즈 및 소형 필름을 통해 달성됩니다. 사용자 정의 설정에 대한 다목적 프로필로 빛의 실제 물리학을 정확하게 재현합니다. 필름 breath 및 gate weave. 필름 breath 효과는 프레임마다 노출, 대조 및 색상이 우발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이는 아날로그 느낌 측면에서 경험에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Gate weave는 카메라 프로젝터 또는 비디오 코딩 장치에서 필름 게이트를 통해 필름 strip을 당기는 동안의 기계적 흔들림을 의미합니다. 디지털 영화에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 의도적으로 시뮬레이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필름 damage, 실제 매체의 느낌은 생생한 필름 artifact로 강화됩니다. 필름 damage는 먼지, 머리카락 및 긁힘의 세 가지 구성 요소로 구성됩니다. 도구 프로필은 다양한 필름 형식에 대한 가장 특징적인 결함을 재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Overscan. Overscan은 필름의 추가 이미지 영역으로 여기에는 천공, 필름 게이트, 프레임 공간 및 인접한 프레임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요소는 실제 필름 스캔을 사용하여 수작업으로 제작되며 모든 측면에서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 작업 시간입니다. Vignette나 아웃풋 세팅 같은 최종 터치 옵션으로 작품을 완성해 봅시다. 이 작업으로 여러분들의 영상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LUT Generator를 사용해 보세요. 이 기능으로 색상 보정을 적용하고 다른 프로젝트나 소프트웨어에서 사용할 LUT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Dehancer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투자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Dehancer는 플러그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영상을 전문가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기능들이 가득하니까요. 사실 저도 LUT이라든지 이것저것 많이 구매를 해봤는데 결국에는 한 방에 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항상 그렇듯이 최종 아이템으로 맞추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특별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저희 채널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들을 위한 십 퍼센트 할인코드 고유필름을 제공합니다. 이제 Dehancer를 더욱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iOS 앱 구독 제외하고 모든 Dehancer 제품 구매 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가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편집과 컬러 그레이딩 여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아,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